안녕하세요. 성형외과 전문의 차지훈입니다. 어, 앞트임 수술이란 게 눈 앞머리 쪽에 절개를 해서 어, 몽고주름을 풀어준다든지 눈의 가로길이를 늘려준다든지 혹은 눈 사이 간격이 멀 때 미간 사이를 좁혀주는 그런 수술 방법인데요. 어, 눈 사이 간격이 넓다면 당연히 앞트임을 고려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하지만 어, 트임의 정도에 따라 눈의 모양이나 어떤 이미지 변화는 생기게 마련인데요. 너무 이미지 변화를 걱정한다 그러면 눈이 길어지거나 눈 사이 간격이 좁아지는 효과를 기대하기가 어렵게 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미지의 변화를 염두에 두고 수술 받으시는 게 좋고요. 어, 수술을 어, 어떻게 해주냐에 따라서 음, 자연스럽게 눈 사이 간격을 적당하게 유지를 해주고 눈 앞머리 모양이 너무 둥그러지거나 흐트러지지 않게 어, 원래 갖고 있는 눈 앞머리 모양을 잘 살려준다면 마치 수술 받지 않은 듯한 자연스러움을 가지면서 어, 원하는 또렷한 눈매, 선명한 눈매의 느낌을 얻을 수가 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